한국인 최초 유럽 해트트릭, 최초 유럽 챔피언스리그 출장, 최초 챔피언스리그 득점, 최초 발롱도르 후보까지 설기현이 유럽에서 기록한 최초 기록만 상당합니다. 탈아시아급의 체격과 스피드, 기술을 모두 갖춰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유럽에서의 활약은 다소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 아쉬운 설기현의 이야기입니다. 1979년 광부의 아들로 태어난 설기현은 9살 때 광산사고 때문에 아버지를 잃게 됩니다. 31살의 젊은 나이로 4명의 아들을 키우게 된 설기현의 어머니는 소액의 보상금으로 강릉 변두리에 오두막을 얻었는데 둘째 설기현은 그때부터 축구를 시작했습니다. 설기현은 가난해서 전지훈련비는커녕 축구회비를 낼 돈도 빠듯해 고생했는데 주문진 중학교에 다니던 설기현은 어느 날 축구가 너무 힘들어서 축구를 그만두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설기현의 마음을 어떻게 돌려놓을지 고민하던 어머니는 자신이 막노동을 하던 일터로 설기현을 데려갔는데 어머니를 따라 벽돌과 시멘트를 나르고 미장일을 하기를 이틀 뒤 너무나도 힘들었던 설기현은 자신이 잘못했다고 빌며 축구장으로 돌아갔고 반드시 성공해 어머니께 효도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이후로도 어머니는 포장마차와 과일 좌판 일을 하며 네 아들을 키웠고 설기현은 벨기에에 진출한 이후 보답으로 집을 사들였다고 합니다. 또래에 비해 키도 크면서 스피드, 득점력, 크로스 등이 모두 뛰어났던 설기현은 광운대학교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냅니다. 특히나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것은 1998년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 대회였는데 이동국, 김은중, 송종국 등과 함께 출전한 이 대회에서 결승에서 일본을 꺾고 우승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기세를 이어가 99년 피파 세계 청소년 선수권 대회를 거쳐 2000년 시드니 올림픽을 향한 여정까지 설기현은 붙박이 주전 멤버로 활약했고 올림픽 대표팀과 성인 대표팀 감독을 겸임하던 허정무는 설기현의 기량을 높게 사 곧바로 성인 대표팀까지 설기현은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당시 대한축구협회는 2002년 월드컵을 앞두고 젊은 선수들을 유럽으로 보내 대표팀의 기량을 높이려고 했는데 실력도 좋고 대학생 신분의 설기현이 제격이었고 축구협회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설기현은 벨기에 1부 리그 로열 앤트워프로 이적합니다. 이후 시드니 올림픽은 대회 직전에 허리 부상으로 본선에 뛰지 못했지만 이어진 아시안컵에서 또 주전으로 활약했으며 벨기에로 돌아가서는 FA컵 대회를 통해 데뷔골을 기록하는 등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차곡차곡 스탯을 쌓던 설기현은 하반기에 리그 6경기 연속골을 넣는 활약을 포함 프로 첫 시즌을 27경기 11골 1개 어시스트라는 우수한 성적으로 마치게 됩니다. 이런 활약 속에 벨기에 진출 1년 만인 2001년 여름 설기현은 벨기에 최고 명문이자 최다 우승팀 안더레흐트로 이적합니다.
안더레흐트에서 데뷔전을 가진 8월 4일 벨기에 슈퍼컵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팀의 4대1 승리를 이끌었는데 이 해트트릭은 한국 선수가 유럽에서 기록한 첫 해트트릭입니다. 여담이지만 간혹 차범근이 독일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차범근 감독님은 국가대표 경기에서 말레이시아를 상대로 6분 만에 기록한 해트트릭으로 유명해졌지만 독일에서는 20번이 넘는 멀티골을 기록해봤지만 해트트릭은 못해봤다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여튼 설기현은 이어진 할렘슈타트와의 챔피언스리그 3차 예선 경기에 출전해 또 골을 넣었고 한국인 최초 유럽 챔피언스리그 출전 및 최초 득점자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활약에 설기현은 금방 국가대표팀 감독 히딩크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히딩크는 기술은 물론 체력과 몸싸움이 뛰어난 설기현 같은 선수가 많아야 한국이 유럽의 강호들과 맞서 싸울 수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물론 설기현도 잠시 부진할 때가 있었는데 고질적으로 앞으로 자신을 괴롭힐 허리 부상에 고생하면서 대표팀과 유럽을 오가는 강행군 속에 2002 월드컵을 앞둔 연초까지 다소 부진했다가 점점 폼을 끌어올렸고 월드컵을 코앞에 둔 시점에 강호 프랑스와의 평가전에서 골을 넣으면서 월드컵 주전 자리를 굳힙니다. 첫 경기인 폴란드전 너무나도 긴장한 나머지 번호가 안 적힌 연습용 바지를 입고 뛰었다던 설기현은 조별 예선 3경기에 모두 선발로 활약했으며 16강 이탈리아와의 경기에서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황선홍의 패스를 막던 크리스티안 파누치가 볼을 걷어내지 못하고 넘어져 행운이 섞인 극적인 동점골을 터뜨렸는데 설기현은 이 슛이 빗맞은 슛임을 인정하면서도 제대로 맞췄으면 오히려 세계 최고의 골키퍼인 부폰에게 막혔을 수도 있었다며 웃었습니다. 그렇게 국가대표팀을 4강으로 이끈 후 설기현은 안더레흐트 팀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내게 되는데 시즌 개막과 함께 4경기 연속골 총 6골을 넣는 활약으로 시작하더니 시즌 상반기를 9골 5개의 어시스트로 마쳐 월드컵 4강 버프와 함께 한국인 최초 발롱도르 후보에 오르게 됩니다. 물론 최근의 발롱도르는 30명이 후보에 오르는 것과 달리 50명의 후보가 뽑히기에 지금보다 후보에 오르기는 수월했어도 분명 설기현은 한국인 최초 발롱도르 후보라는 타이틀도 차지하게 됩니다. 이때 발롱도르 후보에 아시아 선수를 꼭 넣어야 했다는 아시아 쿼터가 존재했고 이 덕분에 설기현이 후보에 오른 거라는 얘기도 있었으나 대륙별로 후보를 냈어야 한다는 규정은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으며 2000년과 2003년 등 아시아 선수가 발롱도르 후보에 들지 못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잉글랜드 진출에 대한 욕심을 드러낸 설기현은 이적 문제로 구단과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는데 벨기에 잔류가 결정된 이어진 시즌은 설기현의 활약이 기대보다 조금 아쉬웠습니다.
여담으로 이때 훈련장에서 설기현을 고생시킨 어린 선수가 있었는데 어린 유망주임에도 뚫기가 어려워 자신의 컨디션이 안 좋아졌다고 생각하던 설기현은 곧 이 선수가 데뷔 시즌에 벨기에 올해의 선수가 되는 것을 지켜보게 됩니다. 이 선수가 바로 훗날 맨체스터 시티의 주장이 되는 벨기에의 레전드 수비수 빈센트 콤파니였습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기대보다 약간 부진했던 설기현은 목표했던 프리미어리그 이적에는 실패하고 대신 2부 리그 울버햄튼으로 이적합니다. 전반기엔 다소 고전했지만 후반기에 좋은 활약으로 연착륙했으며 첫 시즌을 리그 37경기 4골 8개의 어시스트로 마친 설기현은 아스날과의 FA컵 경기에서 앙리와 충돌한 후 앙리가 닭 날개짓을 하는 모션을 취해 인종차별 논란도 있었으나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났고 두 사람은 2006 월드컵 때 유니폼을 교환하기도 했습니다. 승격에는 실패했지만 2006 월드컵이 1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설기현은 일단 팀에 잔류했고 이어진 시즌 FA컵에서 박지성과 격돌하는 등 흥미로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시즌 후반기에 피부병이 심해져 출전 기회를 많이 놓치는 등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드컵을 앞둔 평가전 세네갈과의 경기에서는 희대의 역주행을 선보여 팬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을 선물해 역주행의 대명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운재가 설기현에게 대노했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사실 이운재가 대노했던 것은 2002년 월드컵 이탈리아와의 경기로 당시에도 설기현은 역주행으로 팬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야, 이거 <laughs> 대노할 만했네. <laughs> 결국 월드컵에서 주전으로 뛰지는 못했지만 프랑스와 비긴 경기에서 정확한 크로스로 박지성의 득점에 결정적인 기여를 하며 역시 크로스하면 설기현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월드컵이 끝난 후 설기현은 드디어 꿈에 그리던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했는데 그 팀은 모두에게 많은 즐거움을 주었던 레딩 FC였습니다. 설기현은 초반부터 주전으로 뛰며 좋은 출발을 보였는데 백미는 역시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터진 중거리 슛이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설기현 선수가 나중에 밝히길 콘베이가 공을 그냥 지나치면 설기현이 크로스를 올리기로 연습이 되어 있었는데 콘베이가 공을 건드리고 지나가자 설기현은 너무 당황했고 일단 앞에 있는 베나윤을 제쳤는데 제치고 보니 수비가 없어서 그냥 때려봤던 것이 환상적인 득점으로 연결되었다고 합니다. 설기현은 이 시즌 좋은 활약을 보였고 팬들에게도 좋은 기억을 선사했으나 하반기에는 또 다소 갑작스럽게 스티브 코펠 감독에 의해 후보로 전락하고 마는데 결국 감독과의 불화 후에 풀럼의 로시니어와 트레이드되어 이적합니다.
7번 등번호를 달고 기대감 속에 출전 기회를 늘려갔으나 자신을 영입했던 로리 산체스 감독이 경질된 후 로이 호지슨 감독 체제 하에서 완전히 후보로 밀리게 되었고 2009년 초 사우디아라비아 알 힐랄로 임대 이적하는데 이 역시 한국인 최초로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에 진출한 선수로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사우디에서 활약 후 풀럼으로 복귀했지만 여전히 로이 호지슨 감독의 플랜 하에 출전 기회가 부족했던 설기현은 2010년 1월 풀럼과 계약을 해지했고 오랜 해외 생활에 지친 설기현이 택한 무대는 K리그였습니다. 챔스 우승의 여파로 파리아스 감독은 물론 주축 용병 스테보와 데닐손이 모두 떠난 포항은 설기현과 K리그 사기 유닛 모따 등의 선수들로 다시 팀을 리빌딩했지만 포항은 리그 초반 레모스 감독이 부진한 모습으로 부임 4개월 만에 경질되는 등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그럼에도 설기현은 클래스 있는 모습으로 리그에서 16경기 출장 7골 3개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챔피언스리그 8강전 조반과의 경기에서 결정적인 1대1 찬스를 놓친 후 팀이 탈락해 큰 아쉬움을 남겼는데 시즌을 마친 포항은 황선홍을 감독으로 임명했고 좋은 영입들과 함께 팬들은 더 나은 시즌을 기대했지만 시즌 개막을 한 달 앞두고 전지훈련까지 소화했던 설기현이 돌연 재계약을 안하고 팀을 떠나기로 마음먹습니다. 중앙 공격수로 뛰고 싶었지만 새로 영입한 슈바 등의 선수들 때문에 윙포워드로 뛰어야 했던 설기현은 팀을 떠나 포항의 최대 라이벌 팀 울산으로 이적하며 포항 팬들을 충격에 빠뜨립니다. 울산에서는 리그 34경기 출장 5골 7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준수한 활약으로 팀의 리그 준우승, K리그의 마지막 리그컵이 된 러시앤캐시컵 우승을 이끌었으나 시즌이 끝난 후 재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1년 계약을 원하는 구단과 2년 계약을 원하는 설기현의 의견이 맞지 않아 재계약이 성사되지 못했고 결국 2년 계약을 제시한 인천 유나이티드로 이적하게 됩니다. 첫 시즌 40경기 출장 7골 3개의 도움을 기록하긴 했으나 포항과 울산 등 국내 축구 팬들에게 많은 비난을 받아왔고 하위권 팀에서 뛰며 노쇠화까지 나타났던 설기현이지만 2년의 계약이 끝난 후 인천과 2년의 재계약을 더 맺게 되었고 2014년은 부상에 시달리다가 7경기 무득점에 부진한 활약으로 마치게 됩니다. 그런데 남은 1년에 모든 것을 쏟기로 하고 시즌을 준비하던 설기현이 리그 개막을 코앞에 둔 3월 초 갑작스럽게 은퇴를 선언하고 성균관대학교의 감독으로 취임하는데 설기현은 늘 은퇴를 하면 코치가 아닌 감독부터 시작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대학교 감독이라는 쉽지 않은 기회가 찾아오자 갑자기 은퇴를 선언했고 설기현을 주전으로 기용하려고 계획하던 신임 감독 김도훈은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인천 팬들도 설기현에게 많은 비난을 쏟아내며 2002 월드컵의 스타는 다소 씁쓸하게 선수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EPL 감독들이 설기현이 조금만 더 꾸준하게 기용했더라면 유럽에서 더 많은 것을 이뤘을 것이라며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실제로 설기현처럼 신체와 기술을 모두 갖춘 선수가 국내에서 드물었기 때문에 유럽에서 더 많은 활약을 하지 못했던 것이 너무 아쉽게 느껴집니다. 비록 마지막에 은퇴하는 과정은 조금 껄끄러웠지만 앞으로 감독으로 더 좋은 모습들 보여주어서 한국 축구에 더 많은 이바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축나잇이었습니다. 앞으로 올라올 더 많은 선수들의 재밌는 얘기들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